그래. 나는 이 사람보다는 자존감이 더 높다. 괜찮다. 이 정도는 나는 무너지지 않는다. 나한테는 가족이 있고 회사가 있고 뭐 친구들 그냥 그렇게 마음을 좀 편하게 생각하려고 해요. 아, 나는 재밌었지. 시원한 데에서 있다 와가지고.
음. 그러니까 그런 이제 박람회고 있고 하니까 우리가 모여가지고 이렇게 간만에 커피도 한잔 하고 하는데 몇 시에 들어갈 거예요?
그러네.
<laughs> 간만에 이런 여유가 생겼는데 좀 놀다 가야 될 거 아니야.
우리가 맞아, 맞아. 우리가 맨날 맡은 담당 지역 맡아서 돌아다니고 그러느라고 이렇게 모일 시간이 별로
아, 맞아, 맞아.
음.
없었는데 이렇게 만나니까 좋긴 하네.
어.
응, 어땠어? 오늘 그 박람회는? 그 전시관은?
우리 이제 포인트가 외벽 옥상 방수 이거랑 누수탐지였잖아요.
응, 응, 응. 그렇지, 그렇지.
그 뭐 떠오르는 얼굴들 많이 없었어요? 진상 고객이라던가.
특히 요즘은 우리가 지은 건물들이 10년 넘은 게 많다 보니까 그 옥상 방수
음.
음.
얘기를 정말 많이 하시잖아. 민원 많이 들어오지.
아, 맞아, 들어오죠.
내 말은 <laughs> 열받게 한 사람, <laughs> 열받게 한 사람 생각나는 사람 없었냐고.
응, 응. 아, 그, 아, 맞아.
거기
아,
이거 말해도 되나?
아예 그
<laughs>
<laughs> 현장명은 안 돼, 안 돼, 안 돼.
현장 이름을 말하면 어떡해.
이건 아니야.
그러면?
<laughs> 삐 처리하시고.
맞아, 피처리즈.
아니, 저희가,
아, 그건 진짜 그 대박이긴 했어
어, 어, 진짜
네.
나중에.
저희가 주말이었어요.
대단하셨어.
토요일 날이었는데, 근데 토요일 날에 다 가족 행사들 있고, 이제 우리 과장님도 있고, 다 있었는데, 이제 전화가 온 거예요.
그쵸.
그 입주자한테. 당장 오세요. 야, 당장 오세요. 앞뒤 다 자르고. 네, 무슨 일일까요? 그랬더니.
아니지. <laughs> 당장 와서 닦으세요였지.
당장 와서 닦으세요. 그래서, 무슨 일일까요? 그랬어요. 그랬더니, 여하튼 지금 자기네 주방 앞에 있는 그 바닥이 다 물에 젖었다는 거예요. 그 물 젖었다는 뭐, 그리고 또 뭐 피해를 입었다고 하고, 무조건 연락할 것이 우리니까, 우리가 첫 번째로 이제 임대하는 사람 입장으로서는, 그렇죠. 갔어요. 그래서 다 갔죠. 저도 가고, 우리 조 과장님 가고, 또 다른 직원도 3명이 갔어요.
음.
딱 가니까, 진짜 팔짱 딱 끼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. 그 물이 자기 마룻바닥이었거든요. 자기 집이잖아요. 물이 그게 있으면 닦잖아, 대부분. 근데 닦지도 않고,
보통 물이라는 걸 보면 닦으면서 일단 틀어 막으면서 이걸
아, 그렇죠, 그렇죠.
네네.
어떡하지 어떡하지 해야 되는데.
닦지도 않고 이렇게 딱 팔짱 끼고 있으면서, 이거 지금 와서 당장 닦으라는 거예요.
어,
그래서 저희 3명이 그냥 우선은 닦아봤어요. 왜냐면 어찌됐든 2차 피해는 없어야 되니까, 2차 피해가 없고 마룻바닥이니까 그게 또 썩으면 안 되잖아요.
그렇죠.
물에 젖으면. 그래서 열심히 닦았어요. 저희가 한 1시간 넘게 닦았죠?
한 시간 넘게 닦고 근데 수건이 부족하니까 수건을 좀 달라 그랬더니 자기 수건 다 비싸다고 못 준다 그래가지고.
닦고 이제 네네 그렇죠. 비싸다고 못 준다고 그래서 저희가 막 열심히 열심히 짜면서 닦았어요, 진짜로.
음,
음.
그렇게 해서 한 저희가 가져가는 수건만 해도 열 몇 장이 되는데 원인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뭐가 원인인가 싶어가지고 이제 주방 밑에를 내려봤더니
음,
분배기에 플라스틱 마개가 있는데 그게 조금씩 조금씩 뭐 누수가 발생하면서 압으로 밀어내기 시작하면서 그날 이제 완벽하게
음,
음.
밀어내면서 이제 물이 발생한 거고 그것도 물량이 적지 않았는데 얼른 와서 닦아주세요. 닦으세요. 닦아주세요가 아니지. 닦으세요 해가지고 갔는데 근데 이제 그 뒷이야기가 더 어이가 없는 거지.
닦으세요.
식탁 다리 같은 게 이제 물 먹은 거 그거는 마루랑 다르게 잘 썩거든요.
다,
그치.
그렇죠.
그 뭐 수십 분간 방치를 했으니까 물 먹었으니까 썩은 건데 이것까지 우리한테 배상을 하라 그래가지고 그때 조금 설전이 오갔던 것 같은데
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
음,
결국 그 자기 집주인한테 돈 다 받았다는 그 아주 비보를 접했지.
받았다고, 네네네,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비보, 비보.
비보, 비보.
음,
그러니까 저희 입장은 뭐 기계니까 그렇게 실수로도 뭐 어찌됐든 사고가 날 수는 있잖아요.
그쵸.
무조건 다 너네 잘못이다.
음.
맞아요.
그 스탠스를 그렇게 하고 저희를 공격적으로 하니까는 저희가 진짜 <laughs> 너무 좀 현타가 올 때가 있어요.
어. 나중에는 진짜, 내가 잘못한 건가?
맞아. 네.
라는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죠.
어, 어, 어.
어.
그러면서 자기는 서 있으면서 자기 집인데 서 있으면서 우리 이렇게 닦는 거 보고도 수건 한 장을 안 줄 정도의 인성이 참 너무 그때는 그러니까
근데 그 어떤 마음으로 임하세요? 보통 그런 진상을 어쨌건 피하지 못하면 만나야 되잖아.
아,
그러면서 저는 그렇죠, 그렇죠.
그러면 딱 이제 대면 초인종 누르고 대면 직전에 마음가짐 막 이렇게 최면을 걸고 들어갈 거 아니야.
체험을 그렇죠. 그러면서 아, 이 정도는 내가 품을 수 있고 아유, 내가 이 정도도 못해?
음, 음.
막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 갔다 와서도 난 진짜 그래.
음. 오케이. 박주임은 어떻게 생각해요?
어, 어.
저는 뭐, 지나가면 그냥 잊어요. <laughs> 기억 안 나요.
아유, 딱이네.
음,
그런 생각할든가.
우리 CS팀에.
근데 딱 그 당시는 너무 힘든데, 그거만 딱 지나면 이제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.
음,
그럼 이렇게 생각하니까 솔직히 고맙지.
어,
아, 아.
솔직히 내 입장에서 상처받을까 봐. 응, 어,
음,
상처는 안 받는 것 같아요.
음,
그냥 너 그러려니 하고 그냥 마음이 아픈 사람이다.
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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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딘가 아픈 사람이다 생각하면 그냥 내
그러니까 우리가 힘든 거는 이분들이 우리를 칭찬하려고 전화하는 게 아니잖아요. 우리 찾는 게
맞아요.
음,
뭐든지 불만이고 뭐가 안 되니까 막 이제 텐션이 막 올라가자는 상태에서 우리한테 전화하니까 우리도 사실은 사람인지라 잘 듣다가도 한 번씩 욱하는 거는 진짜 어쩔 수 없는 것
음, 그쵸. 아, 맞아.
그렇죠. 갑자기 뭐 기분 좋자고 인사 오는 일은 없긴 하죠.
같아요.
음.
사실은 그런 것도 많긴 했었어요. 우리 고맙다고 인사하는 것도 많았어요.
어,
직접 사무실까지 찾아와서 막 커피도 사가지고 오시고 뭐 선물도 이렇게 양말 선물 자기네들이 자기네 양말 공장한다고 양말도 그래서 제가 다 우리 직원분들 다
음.
나 나눠줬어.
하나씩 두 컬레씩 나눠드렸죠.
아, 그때 그 양말이
아, 그
그럼요.
그거였구나.
양말.
임대인분들이 많이 또
맞아.
음.
뭐 고마라 임대인뿐만 아니라 임차인분들도 고마라 고마워라 하시는 분들이 많긴 해요.
음, 어,
사실은. 그냥 민원 하나하나씩 정리하고 해결할 때마다 사실은 좀 기분이 좀 상쾌해지, 그치, 가벼워진다고 해야 돼.
그쵸. 가벼워지죠. 음.
그런 것 같아. 그래서 아, 오늘도 우리 입주민들의 민원을 해결했구나.
음, 어.
이게 좀 마음에 들어야 될 텐데.
음.